시베리안 고양이는 혹독한 겨울을 견디고 사냥과 공존으로 삶을 이어가던 그 고양이들의 혈통이다.
창가에 앉아 햇살을 쫓아 나른한 눈빛으로 하루를 본다.
시베리안과 함께한 한 생의 기록. 태어남에서 이별까지 함께 기르는 방법의 이야기. 눈 내린 숲의 기억을 몸에 간직한 고양이.
고요한 숨결 속 작은 세상.
시베리안의 삶은 아주 천천히 시작된다. 이 고양이는 서두르지 않는다. 자라고 배우고 사랑하는 모든 과정이 깊고 묵직하다.
고양이야 고양이야 어디로 가니?
그래서 시베리안을 기른다는 것은 관리라기보다 동행에 가깝다.
꿈속에서 걸어가며 별을 보니
일. 탄생. 아주 작은 겨울의 씨앗.
조용히 웃어줘 내 맘에 닿게.
시베리안 새끼는 세상에 나올 때부터 털이 복슬복슬하다. 눈은 아직 흐릿하고 귀는 접혀 있으며 체온 조절 능력도 미숙하다.
발끝 소리마저도 속삭임 같아.
이 시기에 보호자는 환경이다. 실내 온도는 따뜻하게, 바람은 차단한다.
고요한 방 안에 춤을 추는 발,
어미와 함께 지낼 수 있도록 충분한 안정을 제공한다.
작은 그림자 따라가며 놀아.
인위적인 접촉은 최소화, 냄새와 소리에 익숙해지게 한다. 이때 시베리안은 사람을 기억하지 않는다.
고양이야 고양이야 너는 누구니?
대신 안전을 기억한다. 이. 유년기, 태어나서부터 육 개월 세상을 배우는 시간.
햇빛 달빛 아래서 춤추는 우리.
눈을 뜨고 걷기 시작하면서 시베리안은 놀라울 만큼 빠르게 공간을 인식한다.
살며시 다가와 내 곁에 앉아.
점프, 숨기, 쫓기 등이다. 이 시기에 기르기는 놀이가 곧 교육이다.
모르겠어 네 맘의 끝을.
다양한 질감의 장난감으로 감각을 자극한다. 짧고 잦은 놀이로 사냥 본능을 해소한다.
작고 큰 비밀을 품은 너,
빗질은 하루 일 분에서 이 분, 관리가 아닌 교감으로 시작한다.
그저 너와 있는 이 순간이
이때 사람의 손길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인 시베리안은 평생 사람 곁을 편안한 장소로 인식한다.
좋아. 고양이야 고양이야 내 작은 친구,
삼. 청소년기 육 개월부터 이 년, 힘과 호기심의 폭발.
너의 세상에 초대된 게 행복해.
몸은 빠르게 커지고 마음은 아직 아기다.
따뜻한 네 온기 내 맘에 스며.
시베리안은 대형 묘이기에 이 시기에 무리한 성장을 막는 것이 중요하다. 고단백이 돼 과잉 칼로리를 피한 사료를 선택한다. 캣타워, 높은 선반 등 수직 공간을 확보한다. 규칙적인 놀이 시간으로 에너지를 발산한다. 털갈이가 본격화되므로 주 삼 회나 사 회 정도의 빗질이 필요해진다. 이 시기에 시베리안은 말이 없지만 눈빛으로 모든 것을 묻는다. 여기까지 해도 괜찮아? 사. 성묘기, 삼 년에서 칠 년 가장 시베리안다운 시절.
창가에 앉아 햇살을 쫓아 나른한 눈빛으로 하루를
이 시기 시베리안은 완성된다. 몸은 크고 단단하며 성격은 놀라울 만큼 안정적이다. 하루 루틴을 중요하게 여긴다.
고요한 숨결 속
사람의 기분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한다.
작은 세상.
과한 스킨십보다 옆에 있는 것을 선호한다. 기르는 방법은 단순해진다.
고양이야 고양이야 어디로 가니?
꾸준함이 전부다. 정기 건강검진으로 심장, 관절을 검진한다.
꿈속에서 걸어가며 별을 보니
봄, 가을에 집중하여 계절별로 털을 관리한다.
혼자 있는 시간과 함께 있는 시간의 균형을 유지한다. 이때 시베리안은 보호자를 주인이 아닌 가족으로 여긴다. 오. 중노년기 팔 년에서 십이 년 속도가 느려지는 계절. 움직임은 줄지만 관계는 깊어진다. 시베리안은 나이가 들수록 더 조용히 곁에 머문다. 점프가 줄어들면 낮은 동선으로 재배치한다. 관절과 심장을 고려한 식단을 제공한다. 빗질은 혈액순환을 돕는 마사지처럼 실시한다. 이 시기 가장 중요한 것은 변화를 강요하지 않는 것이다. 시베리안은 스스로의 속도로 늙어간다. 육. 마지막 시간, 함께 보낸 날들을 정리하며 시베리안은 마지막까지 품위를 잃지 않는다. 아프다는 신호를 크게 내지 않기에 보호자는 더 세심해져야 한다. 식욕, 호흡, 잠의 변화를 관찰한다. 병원 이동은 최소한의 스트레스를 유지한다. 조용하고 익숙한 공간을 유지한다. 그리고 언젠가 그 고양이는 아주 조용히 떠난다. 마치 숲으로 돌아가듯. 맺은 말. 시베리안을 기른다는 것은 크게 키우는 것이 아니라 오래 함께하는 법을 배우는 일이다. 그들은 말을 적게 하지만 한 번 맺은 관계를 평생 기억한다.